외국에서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것은 특별한 경험이지 않겠나. 이 교회가 백 년이 넘은 베트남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교회에서 여러분은 부활절 예배 드리는 것은 참 귀한 경험이고 은혜다 생각을 갖습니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세계가 관세 전쟁으로 정신이 없습니다. 총성 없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또 미국은 조류독감으로 닭들이 폐사하면서 부활절 계란이 없어 난립니다. 어쩔 수 없이 감자에다가 색칠을 하여 가짜 계란을 만드는 모습을 뉴스로 봤습니다. 껍질만 계란색이고 부활절 계란을 나누는 의미를 어떻게 전달이 될까, 그런 생각들을 가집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서로 부활절의 환희와 기쁨을 누려 지닌다면 참 좋겠다 생각을 가지며, 올해 부활절 절기로 전 세계의 부활의 기쁨과 환희로 말미암아 평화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어떤 목사님의 아들이 어릴 적에 유난히 질문이 많았습니다. 한 번은 시골길을, 논두렁길을 걸어가다가 질문 공세가 이어집니다. 저건 뭐야? 콩 심은 거야. 저건 뭐야? 고추 심은 거야. 저건 뭐야? 벼 심은 거지. 그렇게 묻고 아빠가 대답해주고 그러다가 조금 언덕바지에 올라갔을 때, 아빠 저건 뭐지? 공동묘지야. 거긴 죽은 사람을 묻어서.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하는 이야기가, 어, 저건 사람을 심었구나. 철없는 아이의 말 한마디에 섬광처럼 계시의 메시지를 느꼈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죽은 사람은 땅에 묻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의 사람들은 묻는 것이 아니고 심는 것이구나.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부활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한번 땅에 묻히면 영원히 음부 권세에 갇히는 것이지만 우리는 땅에 심기는구나. 우리는 부활하는구나. 살아나는 것이구나. 새롭게 영원한 세계에 심겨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모두 무덤으로 끝이 나나 우리 기독교는 빈무덤, 부활의 종교라는 것을 이미 부활절 때마다 들었을 겁니다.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 가면 모택동의 무덤 썩지 않게 보존하고 있고, 모스크바에 가면 레닌의 모습이 그렇게 되어 있고, 북한 금수산 기념궁전에 가면 김일성의 무덤이 그렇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무덤의 크기로 생전의 권세와 위용을 자랑합니다. 피라미드가 그렇고 중국의 진시황릉이 그랬습니다. 인간은 이 땅에서 아무리 큰 영광을 누렸어도 죽음과 무덤을 자랑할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 부활절은 죽음이 패하고 생명이 승리한 날입니다. 마귀가 패하고 예수께서 성시, 승리하신 날입니다. 절망이 패하고 부활의 소망이 승리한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은 모든 환경과 시대를 역류해서 살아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거대한 통나무 하나 물결 속에 둥실둥실 떠내려가지만 잘리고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피라미 하나, 송사리 하나는 물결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믿음이 죽어있는 성도들은 세파에 떠내려갑니다. 그러나 믿음이 살아있는 성도들은 환경을 역류합니다. 시류를 역류해서 살아가는 능력이 성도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악조건을 뒤집는 능력이 있습니다. 요즘은 실험하는 부분들을 잘 뭐 못 보는데 이전에는 실험에는 이 대치기 혹은 뒤집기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많은 기술이 있지만 제일 통쾌하게 승리하는 것은 상대방의 배 아래 들어가서 허리 힘으로 완전히 하늘로 던져 어, 내 등 뒤로 던지는 뒤집기의 모습은 정말 기가 막힌 승리의 모습을 봅니다. 때로는 넘어질 듯 패배하는 듯 하나 상황을 반전시키고 역전시키는 능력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행복을 빼앗아가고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혹여 불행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실패와 좌절과 절망의 그늘에서 혹여나 한숨 쉬고 있다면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역전, 뒤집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곧 뒤집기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 불행이 행복으로, 불가능이 기적으로, 지옥이 천국으로, 할렐루야, 죽음이 부활로 뒤집는 역사가 있습니다. 역사상 최대의 뒤집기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동안 그런 실패나 상처나 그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의 문을 열고 부활하셨고 우리 또한 반드시 부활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시고 무덤 속에 계셨던 사흘 동안 세상 사람들은 예수가 케오페했다, 슬픈 소식이 입과 입을 통하여 예루살렘과 갈릴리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나 부활주일 이 빈 무덤을 발견한 여인과 제자들의 입을 통하여 예수가 죽음에서 역전승했다 소식이 전파되면서 뒤집기의 새 아침이 밝아온 것입니다. 예수가 케이오페 당했다가 아니라 예수께서 죽음과 음부의 권세에 역전승이 얼마나 멋진 소식이고 희망찬 소식이겠습니까?
이날 아침 몇몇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무덤은 이미 비어 있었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엄청난 사실을 알고 있었던 여인들은 예수의 시체, 시체가 없어진 줄 알고 시체에 바르기 위해 가져갔던 이 향유병을 무릎 앞에 놓고 절망과 낙심, 어두움과 슬픔에 처음에는 빠졌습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게임은 이미 승리로 끝이 났는데 한편에서 승리의 축제를 벌리고 있는데 늘 패배의 그늘에서 슬피 울고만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 옆에 서서 어, 마리아는 그 모습을 보고 외칩니다. 우리 주님의 시신을 어, 보지 못했습니까? 당신이 어디로 옮긴 것이 아닙니까? 온몸에 광채가 나는 이 사람이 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갈릴리로 오라고 하셨다. 예수님은 이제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 그는 살아나셨다. 우리 주님께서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니 거기서 만나자고 하셨다. 놀란 여인들은 정신없이 예루살렘으로 달려갔습니다. 이곳저곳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천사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이 말씀은 이미 우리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잡히시기 전 수차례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할렐루야. 왜 완전한 절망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갈릴리 유대 나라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아름다운 지방, 남북의 길이가 구십육 킬로미터, 동서로는 사십팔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역으로 갈릴리 바다와 요단 계곡이 있고 우거진 숲들이 있는 조용한 촌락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제일 먼저 가신 그곳, 그곳이 갈릴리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수많은 군중들을 모으시지도 않았고 원수라고, 원수를 갚기 위해서 빌라도 법정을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피땀을 흘리며 기도했던 겟세마네 동산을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하늘의 광채로 빛나는 얼굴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 변화산 등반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가 태어난 베, 베들레헴으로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왜? 죽음의 공포에 떨던 제자들에게 부활의 소망, 부활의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가 로마를 정복하고 한자리 할 것을 기대했던 제자들의 소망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삼 년이나 그토록 따라다니며 고생은 헛고생이 불과했습니다. 예수가 왕국을 얻게 되면 오른편에 한자리 해보겠다던 그들의 꿈은 안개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웬만하면 삼 일 만에 부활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보며 삼 일만이라도 예루살렘에 머물러 볼 법도 한데 이 제자들은 뭐가 그리 급한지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웬만하면 삼 일 만에 부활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을 건데 제자 공동체는 완전히 케이오패 당했습니다. 제자들이 고향을 찾았다면 모두 갈릴리 이곳저곳 숨어 있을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 주변은 자살한 가룟 유다 외에 열한 명의 제자들의 한숨 짓는 소리가 가득 찼을 것입니다. 사방도처에서 절망과 낙심과 한숨과 좌절과 실망으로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에 떨던 제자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부활의 소망, 부활의 승리를 알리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셨던 것입니다. 그 현장에 부활의 주님이 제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인간의 절망의 그 순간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순간입니다. 절망과 좌절의 장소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공간인 것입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그곳에 제일 먼저 오셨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상처가 있는 곳, 실패가 있는 곳, 절망이 있는 곳, 그곳에 승리의 소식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그곳에 제일 먼저 오셨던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예, 주님은 십자가가 있는 곳, 상처가 있는 곳, 실패가 있는 곳, 절망이 있는 곳, 그곳에 승리의 소식을 선포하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절 때마다 기념하고 또 예물 드리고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 부활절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쓰러지고 넘어진 제자들을 일으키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장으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왜? 왜 가셨겠습니까? 저 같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첫사랑이 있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이나 베들레헴이 아니라 사마리아나 나사렛이 아니라 갈릴리로 갔습니까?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 간의 첫사랑이 여려져 있습니다. 열한 제자는 모두 이곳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주로 이곳을 무대로 삼아 가르치기도 하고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고 병자를 고치기도 하고 어려운 사람과 함께했습니다. 백부장의 신하를 고쳤고 갈릴리 언덕에서 소위 산상보훈으로 알려진 행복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들려줬던 그 예수님. 빈 그물을 들고 낙심 중에 있던 베드로를 친히 찾아오셔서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를 잡게 해주셨던 그 갈릴리 바닷가.
주님은 이곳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 위로 걸어가셨고 갈릴리 강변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기도 하셨습니다. 바로 그곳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더불어 첫사랑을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곳에서 세상의 헛된 욕망이 아니라 이제는 부활의 능력으로 하늘 소망을 가지고 재출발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과연 지난 이천 년 넘게 동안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 인생의 새 출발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갈릴리 그곳은 첫사랑을 회복하는 곳입니다. 믿음의 새 출발을 하는 곳입니다. 버린 사명을 새롭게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그곳에 가 있으니 와라, 너도 와라, 나와 함께 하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음성을 여러분 듣고 있습니까? 흩어진 공동체를 재건한 곳이었습니다. 절망을 받고 희망을 선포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에 머물지 아니하고 새 출발했던 사람들, 사명을 새롭게 부여잡았던 사람들, 현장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사십 세에 민족을 구원하겠다고 나섰다가 실패하고 미디안으로 도망가 사십 년을 살던 중에 팔십 세에 떨기 앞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확인했던 것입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니느웨를 회개시키려는 사명을 받고도 다시 다시스로 도망가서 결국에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버리고 천사를 보내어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물고기 뱃속에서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요나가 어디에 있어요? 절망과 좌절과 죽음 앞에서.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갈릴리에서 사명을 받았으나 모두 도망갔습니다. 다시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을 만나 그 사랑 확인하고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이곳 갈릴리에서 빈, 빈 그물을 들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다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이곳 갈릴리에서 다시 빈 그물을 들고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유명하잖아요. 너무 잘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습관적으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어, 여겨지는 이 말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나고 갈릴리 그 현장에서 절망과 좌절과 공포 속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왜? 회개가 있는 곳이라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새롭게 만나주신 세 번째 이유, 사해 바다는 들어가는 물만 있지 나오는 물이 없습니다. 그러나 갈릴리 바다는 흘러 들어가는 물이 있고 오염되고 때묻은 물, 빠져나가는 물이 있습니다. 갈릴리 그곳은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가 있고 회개가 있고 용서가 있다. 할렐루야. 제자들은 이곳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팔았습니다. 이곳에서 시기했고 다투었고 배신했고 도망갔고 실패했고 좌절했고 원망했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다시 이곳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 회개합니다. 용서받습니다. 다시 제자로서 인정받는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회개하고 다시 시작해보자는 겁니다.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좌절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숨고 도망가고 못한다고 포기할 수 있습니다. 잘못도 있고 허물도 있고 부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으로 족합니다. 이제는 매듭을 지어야 합니다. 이 모습 그대로 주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배신했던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새롭게 출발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 주님이 가장 먼저 가셨던 곳, 바로 현장이었습니다. 회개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회개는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비겁한 자는 회개를 못합니다. 비겁한 자는 언제나 변명하고 핑계하고 위장합니다. 이런 사람은 언제나 죄인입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사람은 의인으로 칭해 주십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인도한 빌라도 기념산이 있답니다. 비가 내리는 날이면 이 산에서 빌라도의 손 씻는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내 잘못이 아니다. 빌라도의 변명 소리가 들린답니다. 이 비 오는 날 울음소리가 사람들의 귀에 이런 소리로 들린다고 소문이 있습니다. 회개하기 싫은 사람은 예루살렘 거리에 숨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사람은 갈릴리로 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회개하면 용서하겠다가 아닙니다. 이제 용서하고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돌아오면 사랑했다가 아닙니다. 이제 이미 사랑하시기에 먼저 갈릴리에 가서 품 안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갈릴리 거기 예수님이 먼저 와 계시는 것입니다. 왜? 사명이 있는 곳이라. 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겠어요? 제자들은 갈릴리 이곳에서 소중한 교훈들을 들었고 수많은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나시고 예루살렘에서 성장했으나 이곳 구원의 역사, 전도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갈릴리 이곳저곳 도처에 예수님의 냄새를 맡을 수 있고 그분의 교훈을 기억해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분의 전도의 열정, 그분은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그 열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 갈릴리였어요. 갈릴리에서 만나자.
다시 말해서 사명의 자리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인간 구원의 본거지에 모이자는 것입니다. 만나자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너무나 분주하고 복잡한 상황들 때문에 갈릴리를 잊어버렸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붙들어야 할지 잊어버렸습니다. 하루하루 부딪히는 실망과 초조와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갈릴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속된 일들에 휩싸여 사명의 갈릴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일에 파묻혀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에 눈이 어두워져 가정을 잃어버렸습니다. 갈릴리 집으로 돌아가는 책임 회피형 장소가 아니라 다시 전쟁터로 나가기 위해 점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갈릴리는 사명의 땅입니다. 부활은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저 옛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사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백날 첫날 그 기념을 하면 뭐합니까? 이날은 비전을 선포하고 사명감을 깨닫고 다시 현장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아는 자리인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만난 성도들 천국에서 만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원히 함께 살 것입니다. 죽음이 두려워 갈릴리 이곳저곳 숨었던 제자들, 우리 주님이 그곳에서 만나주시고 품어주시고 도닥거려 주시고 어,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용기 주시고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웅크리고 있는 그곳이 절망의 땅이라 할지라도 갈릴리에 만난 주님은 여러분의 절망의 땅을 희망의 땅으로 바꾸어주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잃어버리고 사늘한 심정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갈릴리로 가십시오. 그 현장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나야 할 주님을 찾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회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감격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오늘도 여전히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 천하에 사랑할 대상이라고는 오직 여러분 한 분뿐인 것으로 여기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릴리로 가십시오. 사랑의 땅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는 그곳, 새로운 마음을 다짐하는 그곳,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약속해 주십니다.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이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순간적이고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부활절 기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것을 붙들어야 될지를 깨닫게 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거기서 주님 만나고 새로운 삶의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희망의 땅, 사랑의 땅, 이 비전의 땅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